안녕하세요, 문쌤입니다. 자, 요즘요 그 효성 가문의 그 아버지시죠? 조석래 명예회장께서 지금 효성 관련주를요 폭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요 금액도 엄청난데요. 자, 지금 효성입니다. 지금 자, 보유 비중이 지금 구 점 칠삼 정도로 올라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효성 티엔씨입니다. 역시나 팔 점 칠사 비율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효성 첨단 소재입니다. 십 점 삼일, 영 점 영이가 늘었죠. 효성화학 칠 점 일사에서 칠 점 일육으로 이렇게 올라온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요거를요 제가 그 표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요렇게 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뭐 일단 개괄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총 사십팔억 천이백만 원 정도, 네, 요 정도를 매수를 했는데요. 제일 비율이 큰 거는 역시나 효성입니다. 십사억 구천, 그리고 티엔씨가 십사억 오천, 그리고 첨단 소재가 육억 구천사백, 그리고 화학이 십일억 육천, 요 정도를 매수를 했는데요. 자, 날짜를 보면은요, 지금 구월 육일부터 효성 같은 경우에는요, 확대를 좀 해볼게요. 지금 구월 육일부터요, 이백 주, 천삼백 주, 삼백 주 하면서 꾸준하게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계속 매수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게는 뭐 일억 이천, 적게는 뭐 천사백만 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언제까지냐? 시월 십삼일까지요. 꾸준하게 해서요, 십사억 구천만 원 정도를 매수를 했다는 그런 모습이고요. 다음 티엔씨입니다. 역시나요, 이백오십 주, 오십 주 하면서 칠천사백 이렇게 계속 하면서요, 많게는 뭐 일억 천육백까지, 아, 일억 육천도 있네요. 자, 그리고 네, 십사일까지, 시월 십사일까지도 계속 지속적으로 해서 십사억 오천팔백만 원어치를 매수를 했네요. 효성 첨단 소재입니다. 효성 첨단 소재는요, 그 구월 이십구일, 구월 초에는 매수를 안 했고요. 구월 이십구일, 즉 구월 말부터 해서 시월 십칠일, 즉 오늘인가요? 네, 이때까지 해서 이천백육십 주를 매수를 해갖고요, 육억 구천오백 정도가 돼 있습니다. 제일 적게 매수를 했는데요. 아마 좀 내일부터 해서 좀 더 매수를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뭐 일단 저희들은 대주주가 매수를 해주면 얼마나 thank you입니까? 그렇죠? 그리고 화학입니다. 역시나요, 구월 육일부터 해서요, 시월 십삼일까지 총 칠천사백 주를 매수를 했고요. 금액은 십일억 육천육백만 원 정도를 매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요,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효성 차트입니다. 요게 그 구월 육일부터 계속 매수를 해왔는데요. 자, 구월 육일이면 한 요 정도 선이 되겠네요. 자, 요때부터 해서요, 요때부터 해서 지속적으로 지금 빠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요때 최하점이 구월 이십팔일이었거든요. 그때 이후로 시월 십삼일, 즉 며칠 전까지, 요때까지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효성 티엔씨입니다. 역시나 똑같이요, 구월 칠일 요때부터입니다. 요때부터 사서 그리고 시월 십사일이니까 예, 요때까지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는 모습입니다. 자, 효성 첨단 소재죠. 효성 첨단 소재는 좀 늦게 아까 그 매수를 들어갔다고 했는데요. 즉 구월 말이니까 지금 요때 저점이 시월 이일, 십이일이잖아요. 그래서 구월 이십구일이니까요. 한, 어, 어, 요때쯤, 네, 요 급락할 때, 요때부터 해서 계속 지금까지 사 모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정말 저점이죠. 그쵸? 마지막으로 효성화학인데요. 역시나 구월 육일입니다. 요때부터 시작을 해서요. 그리고 시월 십삼일까지, 십삼일 요때까지 지속적으로 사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쭉 빠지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매수하는 이 회장님, 명예회장님, 정말 주식의 고수인가요? 아니면 저희와 똑같은 개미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지금 이런 식으로 모습을 보여주는 건요, 일단은 정말 긍정적인 모습이 아닐 수 없죠. 그렇죠? 자, 그런데 유일하게 그 효성 자회사 중에서 효성중공업에 대해서는요, 그 구월 이후로 매수를 한 차례도 하질 않았습니다. 자, 보시면 주요 그 주주 구성이요, 지금 조석래 회장이 지금 십 점 삼이 퍼센트로요. 다른 효성 구 점 칠삼, 그리고 효티가 팔 점 칠사, 그리고 효첨이 십 점 삼일. 네, 효첨이 십 점 삼일거든요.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효화, 예, 화학이 칠 점 일육, 제일 적습니다. 자, 그래서 제 생각은 지금, 어, 이 효성중공업은 이미 십 점 삼이 퍼센트라는 보유 비율을 갖고 있으니까 조금 덜 사도 되고, 반면 뭐 효성하고요, 그다음 효화 같은 효티 같은 경우에는 좀 비중을 좀 올려도 되지 않겠느냐라는 차원에서 효티하고 효성을 좀 많이 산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산 게 효화지 않습니까? 예, 효첨은 이미 십 점 삼일 퍼센트를 갖고 있으니까 조금 덜 사도 된다 싶어서 육억 구천오백만 원 정도만 산 게 아닌가. 뭐 일단 이것은 저 개인적인 뇌피셜입니다. 뭐 본인에게 물어보기 전까지는 전혀 알 수가 없는 내용이죠. 자, 이렇든 저렇든 전 세계의 어떤 이 매크로적인 문제점 때문에요, 효성만이 아니라 모든 삼성전자, 모든 네이버, 네, 이 모든 주가가 지금 난리가 아닙니까? 자, 그런데 효성의 제일 맏어른이신 조석래 회장께서 이 사십팔억이라는 돈을 이렇게 매수를 해주는 모습은요, 어, 뭐 대주주가 봤을 때는 지금 이만큼 쌀 수도 없다, 이런 의도가 아닐까 싶은데요. 저 역시도 많이 물려 있고요. 이 효성의 효성 뭐 정말 많이 내렸지 않습니까? 뭐 효성 티엔씨, 화학 이 부분은 정말 많이 빠졌지 않습니까? 네, 주주분들 정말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도 이렇게 대주주가 그래도 제일 윗어른이신 명예회장께서 이렇게 사십팔억이라는 돈을 매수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요, 조금은 그나마 위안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요, 오늘 급하게 유튜브를 올려드립니다. 자, 여러분 좋은 꿈 꾸십시오. 감사합니다.